할렐루야. 굿티비 세상을 보는 창 오색오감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광주청사교회 백윤영 목사입니다. 세대통합 목회가 대안입니다. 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대안으로 제가 세대통합 목회를 소개했는데, 통섭의 지혜로 모순까지 해결하라, 이런 주제를 정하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이십 세기가 모든 것을 쪼개어 하나하나 분석하는 시대였다면 이십일 세기는 모든 것을 섞어 하나로 통하게 하는, 즉 통섭의 시대입니다. 이제는 칸막이 속에 파묻혀 성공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화성에 자급자족하는 도시를 건설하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일론 머스크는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물리학과 경제학을 전공하고 스탠퍼드 대학에서 물리학 박사를 취득했습니다. 바둑 챔피언 이세돌 구단과 대국을 펼쳤던 알파고를 만든 구글 딥마인드 씨이오 데미스 하사비스는 캠브리지 대학에서 컴퓨터를 전공하고 런던 대학에서 뇌과학을 공부했습니다. 요즘 핀테크, 메디테크, 에듀테크라는 말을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이 산업들은 지금까지는 섞이지 않았던 영역인데 이제는 결합을 한 거예요. 새로운 서비스와 가치를 창출한 산업입니다. 핀테크라는 것은 금융과 기술이 결합된 말이고, 메디테크는 의료와 기술이, 에듀테크는 교육과 기술이 결합된 말입니다. 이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용어는 핀테크가 아닌가 싶습니다. 금융과 기술이 결합되어서 제공하는 새로운 서비스를 말하는데, 이 기술로 스마트폰 카드 결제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여러 은행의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톡을 이용한 뱅크도 생겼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가상화폐가 등장했고, 더불어 인공지능을 사용한 로봇에게 투자 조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 때문에 기업과 조직이 원하는 인재상도 달라졌어요.
지금까지는 이랬는데 저랬는데 저 사람과 안 맞아, 가치관이 달라, 이렇게 불평을 늘어놓는 사람들, 자기밖에 모르는 고집불통의 사람들은 어디에서도 환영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가치관이 다른 사람과도 협력할 수 있는 사람, 자신만의 스타일을 유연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 모든 분야에서 찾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는 이런 사람 찾기가 어려워요. 이런 훈련과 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분야가 의료계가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까지는 환자가 가슴과 배 부분이 아프다고 하면 의사는 고통의 원인이 심장인지 폐인지 위인지 장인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엑스레이 사진을 찍거나 여러 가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과거의 패러다임은 전문적으로 문제를 세분화해서 깊이 파고드는 과정을 통해 진실과 참된 원인이 무엇인지 찾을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십칠 세기에 활약했던 프랑스 철학자 데카르트의 접근법입니다. 데카르트는 무엇이든 의심하고 세분화하여 검증하면 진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사고방식을 세상에 알린 사람이에요. 문제는 병원에서 환자가 앓는 병의 원인을 찾지 못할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각 전문의가 철저히 조사해도 원인을 발견하지를 못해요. 그러면 원칙적으로 손쓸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심장 전문의는 위장 전문의에게, 위장 전문의는 폐 전문의에게 떠넘기는 일들이 자주 벌어졌습니다. 이쪽이 문제다, 저쪽이 문제다, 서로 떠넘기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병원에서 종합진료 시스템을 운영해요. 그래서 모든 자료를 공유합니다. 내과에 가도 외과 검진 기록을 볼 수 있어요. 치료, 처방 내용들 다 살필 수가 있습니다. 외과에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행기를 많이 타지 않았던 시절에 비행기는 고급 서비스를 제공해야 된다. 이게 어떤 불문율이었습니다. 그래서 운임료가 비쌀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비행기를 타는 것이 일상화된 시점에 사람들의 새로운 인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굳이 기내식을 먹을 필요가 있겠느냐. 또한 기내식이 입맛에 안 맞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 생각을 한 거죠. 기내식을 주되 본인이 원하는 것을 사 먹게 하자. 굳이 안 먹을 사람에게는 주지 말고 그만큼 돈을 줄여주자. 이러한 발상, 오늘의 저가 항공들을 띄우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혁신은 상반된 요소를 합친다. 모순을 해결한다는 접근법이 필요해. 예를 들어서 상반된 A와 B가 있다고 했을 때 지금까지의 패러다임으로는 A와 B 중에서 어느 쪽을 취할 것인가, 또는 균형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를 판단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혁신은 이 두 가지 패러다임을 깨버리겠다는 시도가 있어야 가능해요. 오래전에 한 신문에서 초록색 농가 호텔에서 하룻밤이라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 기사 내용이 아침에 눈을 떠 창문을 열면 초록으로 물든 농촌 풍경이 한눈에 들어온다. 따스한 햇볕 아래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만끽한다. 고창군과 매일유업이 고창에 세운 약 삼만 평에 세워진 상하농원의 이야기입니다. 본래 초록 농촌과 호텔은 상반되는 개념이잖아요. 개구리 소리와 커피향 전혀 어울리지 않잖아요. 지금까지는 농촌은 좋은데 호텔이 없고, 호텔은 좋은데 농촌이 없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호텔에 가면 그 농촌의 풍경을 즐길 수가 없는 거예요. 농촌은 좋은데 서울에 사는 며느리가 시골에 와서 불편한 거예요. 시어머니도 이런 며느리를 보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빨리 올라가라. 호텔은 좋은데 낭만이 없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호텔은 좋은데 시골 김치, 된장국이 없어서 문제였고, 시골 김치, 된장국은 있는데 호텔이 없어서 문제였어요. 어떤 것을 택할 것인가, 이것들 안에 적당한 균형, 이것들 어떻게 이룰 것인가, 이 정도가 지금까지 패러다임이었는데 이 모든 것들을 다 깨버리겠다. 이 모든 모순을 해결해버리겠다. 여기에서 혁신이 나온 것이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는 좋은데 아이들이 다닐 학교가 없고, 교회는 좋은데 지역에 거주할 집이 없고, 교회는 좋은데 주변에 직장이 없고, 부모인 나는 좋은데 아이들이 다닐 교회는 아닌 것 같다. 젊은이에게는 좋은 교회인데 노인들에게는 힘든 교회야. 부부 단위 신자에게는 좋은 교회인데 혼자 믿는 나에게는 어려운 교회야. 가난한 자에게는 좋은데 부자에게는 아니야. 반대일 수 있습니다. 부자들은 좋은데 가난한 사람은 힘들어하는 교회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교회가 있다면 어떻겠어요? 이 시대 교회를 보십시오. 청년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 노년 세대가 많이 모이는 교회, 교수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 법조인이 많이 모이는 교회, 이렇게 어떤 그 교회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결코 혁신의 역사를 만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린이도 장년도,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노인도 젊은이도. 그래서 제가 세대통합 목회가 대안임을 강조하면서 계속 흩어지면 안 된다. 젊은이끼리 따로 가면 안 된다. 늙은이끼리 따로 가면 안 된다. 그래서 늙은이 예배, 젊은이 예배 이렇게 흘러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 함께 가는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 교회가 이 모든 모순된, 이 상반된 이 개념들을 다시 하나로 묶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이 시대에 이런 교회가 있는가? 혹시 여러분은 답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저는 감히 그 교회가 광주청사교회다, 이렇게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려요. 왜? 저희 교회 여전히 부족함이 있고 지속적인 성장이 필요한 상태입니다. 결코 대단한 교회 아니에요. 저도 성장이 필요해요. 제가 지난달에 제 설교를 들어보고 제 목회하는 그 내용들을 추억해 보면 어떻게 이런 사람을 목사라고 믿고 따라와 주었을까 싶을 때가 많습니다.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한 가지, 제가 왜 우리 교회가 시대의 대안이다, 감히 혁신을 만들어낸 교회다 이렇게 말씀드리냐, 저희 교회는 한 가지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세대통합 목회 원리 때문입니다. 또한 한 영혼 한 가정을 세우는 일에 저희들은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주일 온 가족이 함께 예배당에 와서 함께 돌아가는데 어떤 세대도 소외되지 않습니다.
예산이나 공간 활용 측면에서도 결코 편중되는 곳이 없습니다. 여전히 가난한 사람이 더 많기는 하지만은 부자가 와서 지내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분위기고 환경입니다. 최근 마트에서도 이런 변화에 동참을 하고 있습니다. 본래 값이 싸면 서비스가 없고 서비스가 좋으면 값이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고민은 비싼 것을 구입하되 양질의 서비스를 받겠다. 아니야, 서비스는 필요 없어. 싸게 살 거야. 이 양자택일 또는 적당히 균형을 잡는 수준이잖아요. 서비스도 제공하면서 너무 비싸지 않게 뭐 이런 수준이었는데 최근에 파격적인 움직임들이 동네 마트에서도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규모가 초대형 마트, 대기업 운영하는 마트보다 작은데 살아남습니다. 가격은 마트 수준인데 서비스는 백화점 수준에 도전을 하는 거예요. 마트 이름은 제가 굳이 언급하지 않겠습니다만은 수박 한 통도 배달을 해줘요. 심지어 쪼개서 절반을 먹었는데도 새 것으로 교환을 해줘요. 이건 보통 백화점에서 운영하는 과일 코너 정도? 이런 것은 비싸기는 하는데 언제든지 새 것으로 뭐 교환이 가능하고 배달도 가능하고 포장도 예쁘게. 동네 마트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냥 주인이 뭔가를 두드려 보는데 제가 물어봤거든요. 두드려 보면 뭘 아느냐. 근데 뭐 이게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소리 두드려 봐서 소리를 들어봐서 뭐 둔탁한 소리, 맑은 소리, 뭐 꼭지를 보고 한다는데, 그래서 쪼개서 어, 잘 익었으면 감사하고 안 익었으면 에? 그걸로 끝나는 거잖아요. 그런데 최근에는 교환 환불 불가였던 이런 마트들이 이제는 기꺼이 반쪽을 먹었는데도 쪼갰는데도 교환이 되고 배달이 됩니다. 이제는 이런 융합적 사고를 하지 못하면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미 성경은 오래전부터 통섭을 가능케 하는 지혜를 구하고 찾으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를 보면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통했습니다. 또한 레바논의 백향목에서부터 담벼락에 붙어 자라는 우슬초에 이르기까지 온갖 종류의 식물에 대해서도 충분히 설명할 수 있었고, 짐승과 새들, 온갖 기어다니는 것들과 물고기에 이르기까지 동물에 대해서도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즉 그는 생명과학의 세계를 통달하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과학 분야까지 능통해서 이스라엘의 황금시대를 열었고 대평화를 이루고 왕국의, 왕국의 전성기를 일으켰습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지혜의 능력은 여기에 그치지 않았어요. 문학과 예술을 아우르는 인문학 분야까지도 통달하게 했습니다. 또한 정치, 경제, 사회과학 분야까지 능통해서 이스라엘의 황금시대, 왕국의 전성기, 솔로몬이 지은 시가 삼천이 넘었고 그가 지은 노래는 천오 편이나 되었습니다. 삼천 년 전에 살았던 솔로몬, 자연과학, 사회과학, 그리고 인문학까지 모두 섭렵하고 지식의 통합을 이루어내는 그야말로 전무후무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솔로몬은 전무후무한 인물이 되었냔 말이에요. 왜 솔로몬 같은 인물이 후대에 또 다시 세워지지 않았냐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이 없었다는 말일 수도 있지만 그동안의 사람들은 이런 통섭의 지혜에 관심을 두지를 않았습니다. 오직 전문 분야의 지식 습득에 집중을 했습니다. 암기하고 어떤 그 분야의 지식을 그냥 단순히 익히는 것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그 결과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가 도래했을 때 사람들이 이제 공포와 불안에 떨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제는 지식이 경쟁력인 시대가 아니에요. 통섭의 지혜가 필요해요. 통섭의 지혜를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구해야 돼요. 그리고 이 통섭의 지혜를 활용하는 능력을 우리가 다음 세대에게 가르쳐야 돼요. 저는 그 통섭의 지혜, 통섭의 지혜를 활용하고 이 통섭의 지혜자가 되는 이 참 좋은 통로가 광주청사교회가 부족하지만 전 세계에 소개하는 세대통합 목회의 장이다. 저는 이 세대통합 목회가 이 시대의 신선한 도전이라고, 이 도전이 될 수 있는 것은 초기 한국교회 부흥의 뿌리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사는 다음 세대를 연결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요, 우리 어른 세대들은 이제 그 예전에 그 부흥의 뿌리, 부흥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열정이 없어요. 열정이 식어버린 거죠. 그리고 주여 삼창 제가 이 통성기도의 의미를 이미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거 참 우리 선조들의 그 가슴의 응어리를 풀어내고 이 일용할 양식을 해결하는 그 통로로서 주여 삼창 기도가 참 중요했는데, 어느덧 우리 어른들 보니까요, 이 주여 삼창 기도가 힘들어요. 왜? 힘이 딸려, 체력이 딸려가지고 주여 불러놓고 졸 때가 많아요. 그럼 제가 이걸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청년들, 우리 주일학생들한테 이 기도 원리를 알려줬더니 이들은 열정이 넘쳐나잖아요. 그러니까 이 다음 세대 열정과 그 선조들의 지혜가 만났을 때, 영성과 열정이 뭉칠 때, 최첨단 인공지능 우주를 오가는 이 지능과 마룻바닥 영성이 만날 때, 어른들의 무릎과 젊은이들의 머리가 만날 때, 여기서 역사가 일어나고 폭발이 일어나요. 저는 늘 부자들에게 얘기를 합니다. 당신들이 끝까지 쓰임받고 싶거든, 썩지 않고 싶거든, 가난한 사람을 만나라. 그런데 특별한 일이 없는 한 부자는 부자하고만 놉니다. 부자들이 사는 동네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만 가는 목욕탕이 따로 있습니다. 부자들이 가는 목욕탕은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가는 목욕탕은 목욕 비용을 낮추면 좋아하지만, 부자들이 가는 목욕탕은 목욕 비용이 더 저렴해지면 화를 냅니다. 더 많은 사람이 오니까 싫다는 거죠. 결국 그들은 평생 부자하고만 삽니다. 부자만 만납니다. 시댁도 부자, 친정도 부자, 교회도 부자 교회만 다닙니다. 나중에 머리가 썩어버리더라고요. 나중에 그 마음 중심에 감사가 사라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제대로 된 부자, 건강한 부자들은 어떻게 하느냐. 의도를 가지고 병원 문을 닫고 어떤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자리를 내려놓고 오지로 들어가더라고요. 교회를 섬길 때에도 가난한 교회에 가더라고요. 저는 물론 늘 작은 교회 섬기는 것만 좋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얼마든지 대형 교회, 부자 교회 가서 배울 게 또 있습니다. 그러나 의도를 가지고 내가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 낮은 자리로 내려오지 아니하면 혁신의 아이디어, 통섭의 지혜를 얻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부자의 입장에서 가난한 사람을 만나고 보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먹었던 음식을 접하고 보니까 그 안에 새로운 역사가, 새로운 것들이, 새로운 느낌이 살아납니다. 저는 저희 교회 성도들과 어디를 이동하고 여행을 떠나면 차 안에 저의 위치는 좋은 곳입니다. 나름대로 저를 배려해 주지 않겠어요? 저를 끄트머리로 보내지는 않겠잖아요. 아주 편한 자리에 앉아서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노회나 시찰에 가면 서열이 중간 이후여 가지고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운전을 하거나 아니면 봉고차 맨 뒤쪽에 갇힙니다. 담임 목사로서 감히 탈 수 없는 자리에 제가 앉아서 하루를 여행하고 오잖아요. 멀미도 나고 식은땀도 나고 참 힘듭니다. 그런데 그 힘든 자리에 하루를 살면서 제 안에서는 많은 것들이 생겨나요. 느낌도 새로워지고 감사가 회복이 되고 성도들의 입장도 헤아리게 되고 거기서 또 다른 설교 제목이 잡힙니다. 가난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가난한 사람하고만 놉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 사는 동네가 따로 있습니다. 늘 싼 것만 먹습니다. 어떻게든 못 먹고 못 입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부자들이 한 끼 음식을 위해서 호텔을 찾고 어떤 고급 식당을 가면 욕을 합니다. 그리고 부자들이 타는 차를 보면 못으로 긁어버립니다. 쌍욕을 합니다. 이들의 삶은 새로워지지 않습니다. 저희 교회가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이어서 저는 이걸 가르쳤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 가난한 사람들만의 공동체가 되면 안 되겠다. 우리 교회는 부자들도 찾아오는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는 가난하니까 가난한 사람들의 입장은 잘 알 수 있다. 그러나 우리는 부자가 아니어서 부자의 마음을 알 수 없지 않느냐. 그래서 우리가 부자들이 가는 식당을 가보자. 부자들이 자주 가는 그 여행을, 그 여행지를 우리도 한번 가보자. 그래서 우리가 빚을 내서, 가난한 사람들이 할 일은 빚을 내서 부자 동네를 가는 거예요. 어? 그 빚을 내서 그 부자들이 하는 일들을 해보는 거예요. 제주도에 가서 유람선을 타보지 않는 사람은, 이 아니 그 이 뭡니까? 이 잠수함을 타보지 않은 사람은 그 잠수함 타본들 아이고 돈 아깝고 재미 하나도 없고 이렇게 말하지만, 잠수함을 타보지 않은 사람은 평생 소원이 잠수함 타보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 일을 해보고 나서, 그 일을 하고 나서 재미없다 말하는 것은 상처가 아니지만, 해보지 않은 사람이 그거 별거 없다 말하는 것은 상처일 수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의도를 가지고 부자를 만나자. 이거 힘듭니다. 가난한 사람끼리만 어울리면 그거 참 뭐 특별한 노력이 필요가 없겠지만은, 이 가난한 사람이 부자를 만나는 것은 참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그 자리에 가야 돼요. 유대인과 이방인을 하나로 묶어주셨듯이 모든 세대의 통합이 이루어져야 된다. 가난한 자가 부한 자가 만나야 된다. 똑똑한 자와 미련한 자가 만나야 된다. 거기서 통섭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다. 세상의 변화를 분석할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세대 통합 목회가 대안이라고 외치는 거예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새로운 그 리더의 조건이 융합적 지식을 가진 사람인데, 통섭의 지혜를 가진 사람인데, 이것들을 훈련할 수 있는 장소가 통합 목회의 장이다. 어른과 아이가 만날 때 피차간에 건강해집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가 만날 때 피차 건강해집니다. 세대 통합 목회가 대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해하고 바라보는 마음의 창이 여러분 안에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